안녕하세요, 6학년 여러분. 오늘은 6학년 2학기 3단원 공간과 입체 첫 번째 시간이에요. 교과서는 50에서 51쪽입니다. 오늘은 단원 도입을 통해 이번 단원에서 배울 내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50쪽에 있는 친구들의 대화를 보도록 합시다. 쌓기나무로 우리가 생각한 건물을 만들어 보자. 도시에 세운 건물의 모양을 그려볼까? 건물을 만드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보자. 그림 속 친구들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요? 쌓기나무로 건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을 만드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하려고 하죠. 그리고 쌓기나무로 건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친구들의 대화에서 어떤 질문들이 있나요? 쌓기나무로 쌓은 건물 모양을 그려보자는 질문이 하나 있었고요. 건물 모양을 만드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보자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건물 모양을 만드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아직 우리는 그 방법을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쌓기나무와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는 배워보았었는데요. 공간과 입체 단원을 알아보기 전 복습하고 들어가 볼까요? 쌓은 모양을 보고 설명해 보세요. 1층에는 3개가 있죠. 2층에는 2개의 쌓기나무를 왼쪽부터 쌓았습니다. 움직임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요? 도형을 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돌렸죠. 교과서 50과 51의 그림을 보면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지혜네 반 학생들은 현장 체험학습으로 소하국제도시에 위치한 스마트 자연공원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이곳에서 친구들은 도시와 자연, 도시의 과거와 미래, 다양한 체험활동 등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지혜는 예전에 현장 체험학습을 갔을 때 아쉬웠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때 꼭 가고 싶었던 건물이 있었는데 그 건물의 위치와 현재 자신이 있는 위치와 방향을 잘 파악하지 못해서 제대로 보지 못했거든요. 지혜는 예전에 찍었던 건물 사진을 보았어요. 그런데 사진을 봐도 건물의 전체적인 모습이 기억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방향과 위치, 건물의 전체 모양을 잘 파악할 수 있을까요? 그럼 그림을 보고 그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해보도록 합시다. 공원에서 볼 수 있는 건물은 무엇이 있나요? 그림 속에서는 고층 건물, 한옥마을, 조각공원 등이 있습니다. 지혜가 고민하고 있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방향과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체험활동에서는 방향과 위치를 잘 파악하고 싶어 하죠.
그럼 첫 번째 사진은 어디서 촬영한 사진인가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찍은 사진이니까 고층 건물이나 하늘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첫 번째 사진과 큰 사진을 보세요. 두 사진의 고층 건물들이 모여있는 위치를 비교해 볼까요? 첫 번째 사진은 고층 건물이 오른쪽에 있지만 큰 사진은 고층 건물이 왼쪽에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어디서 촬영한 사진인가요? 사진을 보면 한옥마을 지붕이 보이고 앞쪽에 고층 건물이 보이니까 한옥마을보다는 높은 곳에서 고층 건물보다는 낮은 곳에서 찍은 것이겠죠? 그러면 한옥마을 위쪽에 있는 드론에서 촬영한 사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어디서 촬영한 사진인가요? 세 번째 사진은 한옥마을이 정면으로 보이니까 한옥마을 앞쪽에 있는 사람이 촬영한 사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진을 비교해 보세요. 보는 사람의 위치에 따라서 보이는 모습이 서로 다르죠? 두 번째 사진에서는 한옥마을, 다리, 강의 모습이 전체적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사진에서는 한옥마을 정면과 뒤로 고층 건물이 보이죠. 이제는 특정한 건물과 조형물을 대상으로 살펴볼까요? 네 번째 사진의 왼쪽 사진은 어디서 촬영한 사진인가요? 공원 아래쪽 하얀 원 조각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네 번째 사진의 오른쪽 사진은 어디서 촬영한 사진인가요? 조각이 뒤집어져 있죠. 그렇다는 것은 왼쪽 사진의 반대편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50에서 51쪽 가운데 보면 오리배 1번, 2번이 있습니다. 거기서 1번 오리배에서 촬영한 사진을 찾아볼까요? 1번 오리배에서 이 방향으로 보면 여섯 번째 사진이 보입니다. 2번 오리배에서 촬영한 사진을 찾아볼까요? 2번 오리배에서는 이 방향으로 보이는 모습을 찾으면 다섯 번째 사진입니다. 1번 오리배에서 촬영한 사진에서 은행, 한옥마을, 빨간 지붕 건물의 위치와 큰 사진에서의 위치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1번 오리배에서 촬영한 사진은 왼쪽부터 은행, 한옥마을, 빨간 지붕 순으로 나타나 있고, 큰 사진에는 왼쪽부터 한옥마을, 은행, 빨간 지붕 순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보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공원 안내도입니다. 공원 안내도와 일곱 번째 사진을 비교해 보세요. 공원 안내도와 일곱 번째 사진의 공통점은 둘 다 공원을 위에서 본 것입니다. 차이점은 공원 안내도는 건물에 대한 정보 등을 추가하여 공원을 안내할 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내용을 통하여 3단원에서는 무엇을 공부할지 생각해 볼까요? 보는 방향에 따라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보았으니까 공간과 입체에 대해서 공부할 것 같죠?
이번 단원을 다 배우고 난 후 해결할 수 있어야 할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진을 보고 어느 방향에서 찍은 것인지 알 수 있을까요? 쌓은 모양을 어떻게 나타낼까요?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단원 마지막 시간에 이 질문들을 보면서 제대로 학습했는지 확인해 봅시다. 오늘의 숙제는 수학 익힘책 33쪽 풀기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진을 보고 어느 방향에서 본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